아, 진짜 짜증나게 나만 갖고 그래. 아니 뭐 자기들은 뭐, 응? 몇 천만 원짜리 차 사고 맨날 어? 뭐 안 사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고. 어이없어 진짜.
월급들 들어왔어?
아이씨 정말 카드값으로 홀랑 다 나갔네. 아 정말.
작작 좀 써라, 작작 좀.
좀 현명한 소비를 해야지.
신용카드 없애고 체크카드 쓰면 좀 낫지 않을까?
똑같아, 체크카드도.
체크카드 쓰면 좀 낫지. 딱 그 정해진 것만 나와요.
그쵸? 그, 그것만 나가니까.
응.
그래 그래.
아, 신용카드를 내가 다 잘라버릴 거야 내가 이거. 어? 신용카드.
어?
응?
아니
뭘 잘라?
요거.
그렇다고 그걸 또 자르면 어떡하나.
어? 요거.
어이구 어이구.
자를 거야 봐.
아이, 설마.
됐어, 뭐 잘라. 어,
자.
야, 과하다, 과하다, 과하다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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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자!
잘랐어? 잘랐어?
어, 진짜 잘랐어.
자, 자를 거야 진짜.
잘랐어? 아, 됐어.
자, 잘랐어.
어? 잘랐어?
아, 뭘 잘라, 자르기까지 해.
카드가 되게 생각보다 잘 잘려. 아무튼 나 이제부터 체크카드 쓸 거니까 과소비하면 얘기 좀 해줘요.
알았어. 어, 대단하네.
오.
오,
나 이런 사람이야.
그래, 좋아.
안나.
나 적금 들 거야.
좋았어. 아참, 안나씨, 카드 안 쓰는 거 어때?
나?
좋아?
아, 너무 좋아요. 아, 절약된다니까요.
오,
그동안 내가 신용카드 썼는지 모르겠어.
그래? 나도 바꿔봐 한번 그럼 이번 기회에.
아예 그걸 하고 적금을 하나 들어요.
음.
완전 좋아.
오,
아, 우리 안나 씨가 또 이렇게 적금 부는 거 보니까 또 이렇게 돈 모아가지고 부자 되겠네. 금방 부자 되겠어.
아, 오늘 이렇게 또 절약을 좀 했으니까 저번에 받은 가방을 좀 봐야겠다.
왜 이렇게 가방을 뭐야?
너 가방 맨날 들고 오는 거 그거는 그거 괜찮던데.
그거는 너무 정장틱하잖아요.
희한하네.
그 저번에 그 백팩도 괜찮네 그러면.
그건 너무 캐주얼틱하고.
그럼 뭐 어떤 거 사려고 하는 거야?
사서 보여드릴게요.
밖에 없어.
그럼
그러니까 이게 캐주얼틱하면서도 정장이 잘 어울리는 그런 거 사야 되거든요.
샀어?
네.
얼마야? 얼마짜리?
요거요? 요거가 삼십만 원? 삼십만 원?
삼십?
생각보다 싸죠?
하이, 야, 체크카드로 바꿔도 뭐 씀씀이는 똑같겠네 뭐.
아니에요. 제가 몇 달 동안 얼마나 절약을 많이 했는데요.
그래, 뭐 네 돈이지 내 돈이냐.
가방 뭐 됐어, 됐어.
자, 나 먼저 갑니다.
퇴근들해?
아유,
가, 같이 가.
어, 갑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.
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
수고했어요.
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
수고하셨습니다.
저 오늘 안나 씨 안 가?
아, 전 일이 좀 남아서요. <gasps> 오, 너무 예쁘다. 대박. 십만 원이 싸? 어머, 어머, 어머.
<gasps> 오! 겟. 그러니까 겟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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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가방 뭐야? 어, 뭐야? 계란 달렸어. 오, 핑크핑크.
아, 어, 안나 씨 일찍 나왔네.
<gasps> 너무. 오셨어요?
뭐야?
뭐야?
어, 너무 예쁘다.
혹시 퇴근 안 했어?
아직요.
아직?
트렌치코트 너무 예쁘다. 와. 겟.
어머, 어?
뭐야. 벌써 잔액 부족이야. 어, 어이없어. 아, 뭐야? 왜 나가 돈이 다? 어, 어디 나갈 데가 없는데?
쇼핑 중독이네.
어젯밤에 다 내보낸 거 아니야?
아니, 몇 개 안 샀어요.
몇 개 샀는데?
글쎄, 세봐야겠는데요?
세 번.
세 번 정도야?
아, 이번 달 잔액 이것밖에 안 남으면 어떻게 살아? 월세 나가고, 아, 완전 생...
그거 뭐야, 산 걸 취소해. 환불하면 되지.
그건 안 돼요!
안나 씨.
어떻게든 살 테니까 참견하지 마세요.
아니, 그거를 취소하면 되지.
야.
아, 진짜 짜증나게 나만 갖고 그래. 아니, 뭐 자기들은 뭐, 응? 몇 천만 원짜리 차 사고 맨날, 어? 뭐 안 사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고. 어이없어, 진짜. 붙어라, 붙어라. 아이씨.